네, 안녕하세요. 군터티비입니다. 와, 미쳤네요. 구독자가 하루에 한 명씩 꾸준히 늘고 있어요. 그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 자리 숫자에서 두 자리 숫자가 되더니 결국은 앞자리가 이로 변경이 됐습니다. 초보인 저로서는 정말 감회가 남다른 것 같아요. 구독자 여러분의 행운을 빌면서 오늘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로써 세 번째 희귀 합성을 시작을 합니다. 그 지난번에는 근접 사격을 먹었었죠. 오늘도 역시나 마법 스킬룬 재물 들어갑니다. 네, 뭐가 나왔을까요? 관통베기? 처음 들어보는 스킬인데요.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영상을 한번 볼게요. 뭐 단순하네요. 뭐 돌진하면서 한 대 때리네요. 설명도 한번 볼게요. 이동기 스킬이고요. 쿨타임이 십이 초인데 이동기간 쿨타임을 공유합니다. 역시나 재물이네요. 아무런 쓸모가 없는 게 나왔어요. 삼십 일 출석 보장으로 희귀 정밀 사격을 받았어요. 그런데 이놈 투창한테 연결할 수가 없어요. 결국은 이것 때문에 합성을 결정한 걸지도 몰라요. 재물이 이제 엉망으로 나왔으니까 희귀룬 당연히 좋은 거 나올 겁니다. 투창 심연체에게 줄 디피에스가 두 배 이상 뻥튀기 될 만한 그 무언가가 이번에 나올 겁니다. 왜냐고요? 세 번째니까요. 일단 이성은 합성을 하면 안 된다고 말하고 있네요. 만약에 이제 합성을 안 하고 지금까지 합성한 룬을 그냥 썼다면은 제 투창 소환수는 올 희귀룬을 장착하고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. 이미 제 손은 움직이고 있으니까요. 설마 뭐 근접 사격보다 안 좋은 게 나올 수가 있을까요? 아이, 뭐 그럴 리는 없죠. 오늘 하루를 기쁘게 만들어줄 희귀 합성룬, 뜸들이지 않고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뭡니까? 절단? 어, 느낌이 심상치 않습니다. 어떤 걸까요? 두근두근하네요. 몬스터를 한 번에 절단 내줄 그런 스킬인 거니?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제발. 근접 타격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소환수 연결 불가?
아, 내
여러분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내가 필요한 건 절대 안 나오네요. 그렇지만 저는 오늘 드디어 칠십 렙을 달성을 했습니다. 첫 번째 희귀 합성을 시도한 후에 세 번째 만에 드디어 훨씬 더 약해졌네요. 뭐 그래도 이제 고지가 눈앞이에요. 오 레벨만 더 올리게 되면 드디어 네 마리의 소환수와 한 번에 두 마리를 소환할 수 있게 됩니다. 직장 다니면서 게임하시는 분들 포기하지 마시고요. 끝까지 화이팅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